핑키 핑키 핑키유니, 오늘은 펫가방 쉽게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현질할 수 없는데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께도 이 방법을 추천하고 싶네요. 펫시뮬레이터X 다음 업데이트가 이틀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. 한국 기준 일요일 되는 새벽 1시에 업데이트가 될 것 같네요. 펫가방 늘리는 첫 번째, 바로 업그레이드입니다. 여기 포레스트 맵으로 가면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여기서 펫가방을 늘릴 수 있어요. 1업당 5개씩 늘릴 수 있어서 풀 업그레이드 하면 가방이 25개가 늘어난답니다. 그리고 할로윈 맵에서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. 여기서는 1업당 3개씩 늘릴 수 있어서 풀 업그레이드를 하면 가방이 15개가 늘어난답니다. 그리고 할로윈 이벤트가 끝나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없으니까 이벤트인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총 40개 가방이 늘어났을 거예요. 다음은 여기 트로피 모양을 누르면 업적이 나오는데 네모난 펫 모양이 20이라고 적혀있는 이곳이 펫 가방 늘리는 업적이에요. 이거는 전설 펫 한 개로 골드 만들기, 이거는 골드 펫 한 개로 레인보우 만들기네요. 지금 조금 모아둔 이 기본 전설 리퍼를 골드 쪽에 넣어서 작업해볼 건데 확률이 13%라서 실패할 가능성이 크지만 업적을 위해서라면 모두 다 집어넣어서 성공 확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성공했어요. 펫 가방 20개를 열었고 나머지는 골드 펫을 레인보우로 한 개만 놓고 작업을 하면 하나 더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성공했어요. 성공해서 펫 가방도 20개 늘리고 업적도 완성했습니다. 이제 저는 펫 가방 늘리는 업적은 모두 끝났네요. 근데 이 방법조차도 하기 싫고 귀찮다면 어쩔 수 없네요. 400 로벅스를 주고 가방 500개를 열고 100 로벅스를 주고 가방 100개만 열면 총 500 로벅스만으로도 아주 쉽게 600개의 슬롯이 생긴답니다. 아하, 아하.